알아낼 수 있나? 어제 나한테 전화가 한 통 왔어. 그 내 핸드폰 가져와, 핸드폰. 내 핸드폰에 어제 전화가 왔는데 그 이리 전화를 틀어서 거기에 미국의 백운산 씨라고, 우리나라 역술인협회 회장이 백운산 씨야. 내보다 나이가 한 10살 위에요. 그 백운산 씨가 나한테 전화가 왔어. 근데 어제 백운산 씨 전화한 거 그거 녹음해놓은 거 한번 들어보자. 그분이 어제 녹음한 거야. 그분이 나한테 전화 와서 그냥 미국의 백일성인가 뭐 어떤 분이 있대. 근데 그분이 미국에서 역술을 제일 잘 보는데 그분이 허경영이라는 사람이 미국에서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는데 자기가 가만히 봤더니 유튜브를 보니까 허경영이가 세계 통일 대통령으로 하늘에서 온 신인이 틀림없다 이러더래. 그래서 백운산 씨가 그래도 역술협회 회장 아닙니까? 미국의 지사장이야 그 사람이. 근데 그 사람은 미국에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미국에서는 최고로 유명한 역술인이야. 그 백일 뭔데. 그래 그분 전화번호를 나한테 알려주는 거야, 백운산 씨가. 그래서 내가 백운산 씨가 전화번호를 알려줘 전화를 했지. 그랬더니 이분이 내한테 또 직접 그래. 허경영 씨가 세계의 황제가 되는 것은 하늘이 정하는 이치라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이 5살 때 저가 아버지하고 남산을 올라갔대요. 그 역술인이. 남산에 올라가서 5살짜리가 강남 땅이 그때 허벌판이었잖아. 거기를 보더니 아빠 저기는 누에꼬치 같은 집들이 앞으로 새까맣게 들어설 거야 이러더래요. 제가 아버지한테 그랬대요. 그러니까 저가 아버지가 얘가 이게 미쳤나? 아니 <laughs> 저기 사람도 못 사는 땅인데 그 무슨 누에꼬치 같은 건물이 그렇게 들어서 지금 보니까 그게 아파트야. 맞아요. 그 사람은 인간으로서는 대단히 머리가 좋은 사람이야. 그래서 역술인이 된 거야. 그걸 전공해가지고 돈을 미국에서 벌어서 미국의 재벌이래요. 역술인 재벌이래. 그래서 그분이 나를 도와줄 거래. 그래서 내가 그분하고 통화한 걸 녹음해놨어. 한번 들어보자고. 백운산 씨가 전화 온 거는 녹음 안 하고 그분하고 통화하는 건 녹음했어.
예, 예.
이 백운산 씨하고 내가 통화하는 거야.
뉴욕 뉴욕.
뉴욕 지부장입니까?
예, 예.
그 사람 부인이 그렇게 재산이 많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아, 뉴욕에서 그분이 그 부인이 뭘 하냐면 큰 뭐, 그 좀 이상한 그 종교의 교주라.
아, 부인이.
그래서 그 뉴욕에서 수만 평 땅을 가지고 있어요.
아하. 뉴욕에 수만 평의 땅을 가지고.
수도원을 있는데 그 대단한 분이에요, 그 분이.
여자가.
네, 그걸 한번 만나볼 만하다, 우리.
그래서 백일천 씨가 내 관상을 세계 황제가 확실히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
누가?
아, 백일천 씨가.
그 사람도 잘 보는 사람이다.
잘 보는 사람이야.
지부장. 응?
뭐라고 하시던 거예요?
그래, 내가 이따 전화 한번 하고, 이 시간이 안 맞아서 전화 올 거야. 오면 내가 내일 전화 드릴게요.
말고 아까 내가 어떻다고 이야기했. 처음에 말한 건 내가 녹음을 못했거든.
아니, 뭐, 잘 되죠.
한 번 더 전화를 했어. 세계 황제가 된다고 이야기해.
그렇죠. 예, 예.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그러면 그 관상을 좀 잘 봅니까?
아, 잘 보지. 그 유명한 양반이요.
유명한 분.
미국에서 최고 유명한 사람이라고.
미국에서 최고 유명하대.
미국 한 50년 넘었어요. 그 미국 가 있는지.
미국 간 지가 50년이 넘었대.
네.
그럼 우리 이제 백 회장님하고는 친한 사이네요?
나는 뭐 그냥, 근데 그걸 임명을 했어요. 지부장을 임명을 했으니까.
한국에서 미국 지부장으로 한국 역술협회에서 임명한 거지.
근데 이제 무슨 국제대표팀 미국 대표로 오고 이렇게 하고 있지.
근데 저를 관상을 뭐 아까 백 선생님 말씀한 대로 황제가 될 사람이 틀린
글쎄, 이메일로 봤다 그러더라고.
예?
이메일로 봤다 그래. 그래서 내가 이제 전화 왔다니까.
예.
내가 보좌관이 전화 와서 내가 전화를 해봤지.
지금 24일 날 트럼프를 만나러.
여기까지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그 이후 거, 그 다음 거. 이제 그 사람하고 내가 통하는 내용이 있어. 한번 들어보세요.
그 기운을 받으신데 뭐가 당합니까?
어?
그래서 우리 형제님이 정말 부감이 나오신 자리를 꼭 이렇게 하셔야 되겠어요.
그 사람이야. 이분이 말하는 거예요.
저는 그걸 듣고 있습니다.
예, 예. 아이고, 예, 예. 그 미국에서 백 선생님 제일 잘 보신다고 하더니 백 선생님은 영적으로 아주 그냥 그 어려서부터 그러시네요. 예.
네, 영적을 주로 많이 하고 있죠.
예, 예, 예.
<laughs>
아니, 그러니까 LA에도 계시고 뉴욕에도 계시고.
그래서
예.
네, 뉴욕에서 맨하탄에서만 32가에서 20년간 있었어요.
아, 예, 예.
뭐?
그러니까 퍼레이드, 뉴욕 그 퍼레이드도 회장으로 하시고, 예, 예.
예, 그래서 거기는 이제 준비위원장이야.
준비위원장.
그게, 예, 준비위원장이고, 이제,
뉴욕의 퍼레이드, 뉴욕의 한국인들 퍼레이드 할 때 준비위원장.
퍼레이드는 이제 ICCBB인데, ICCB는 이제 윤성회 스님이 창시자죠.
아, 창시.
창설자예요. 예, 윤성회 스님이요. 그 아주 붓글씨도
제가 이제 그 아까 말한 거, 그 50년 1월 1일이
네네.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시면 알지만, 그게 사실은 빛이거든, 에너지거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백궁에서 이렇게 빛으로 왔는데, 우리 어머니가 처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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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이제 건너출생돼서 부부가 이성결합이 아니고 영성결합으로 내가 태어났어요.
그러시죠. 예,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내가 무슨 부부관계에 의해서 나오지 않고 우리 어머니 몸에서 우리 어머니가 이상한 태몽 꿈을 꾸죠.
네네.
그리고 내가 이제 태어났는데 그 어머니가 동네 사람들한테 창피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바로 돌아가세요.
그러시죠.
<laughs>
야, 정말 영 세계가 그렇게 무궁무궁하시잖아요.
이제 이 사람이 이야기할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 전에 그게 지금 현재 그 기축이 되기 전에 말씀, 그걸 한번 다시 풀 수 있어요.
네네.
우리 백 선생님 푸는 거.
네네. 제가 풀어본 견제에서는 이제 모자 기축 병력하잖아요.
무자 기축은 대성격.
병력하는, 예, 병력한데 하늘에서 천둥 번개치는 번개불이잖아요.
그렇죠, 병력화죠. 예.
그 번개불에 그 내성 병력을 치는 그 불 기운을 빌어오셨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 기운에 잉태를 하신 거가 되죠. 그러니까 잡기 잡신은 다 물리쳐버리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나무 밑에서도 잡기 잡신이 들어가시면 다 도망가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총재님 옆에는 뭐 마귀든가 무슨 뭐 부처다 무슨 뭐 만에 예수다든 뭐 이런 거 그게 다 그거는 인간의 저거지 영의 적이 아니거든요.
예,
영적으로 태어나신 분들이 아니죠.
예, 예.
그러니까 석가도 인간 석가지 정말 영의 석가가 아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것들을 쭉 제가 풀어본 견제에서는 영의 세계가 무극으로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저 사람 말을 잘 들어보세요. 무극수죠. 예.
무극으로 딱 들어서 가다 보니까 우리 총재님이 무극신이 돼버렸어요.
예.
무극신의 대도독, 동천명, 동신도, 소문소자, 소문송치게 하옵소서 하는데 그 기운이 영계에서 발을 내려주셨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야 정말 이제 내가 그 유튜브 보고 이제 옛날에 이 장애원국에서 충청도에서 구렁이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된 말인가 하고 쭉 이렇게 그걸 계산해보고 다 분석을 해보니까 아, 우리 총재님이 맞아요. 그래서 야, 정말 대단하시다. 이제 내가 알게 되고 이제 모든 걸 도의 세계를 이제 깨우쳤구나. 그걸 이제 총재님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네.
그러니까 내가 세계 통일의 초대 황제가 되려고 하는데 그게 그냥 어렵지 않습니다.
<laughs> 예, 예.
그 자체가. 어느 해인시대이기 때문에.
예, 이제는 옛날에는 정말 어려웠죠. 안 되죠.
예, 이제 해인시대라 유튜브 때문에 그게 이루어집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네, 제가 뭐를 적었냐면은, 이 세계의 모든 인간의 좋은 거는 잡기라고 보면 되죠.
예, 그렇죠.
잡기를 다 물리치고 영의 신이 내려와서 지배를 하게 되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하늘은 하나지 둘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세계 통일하는 것도 총재님이 할 수 있는 그런 영의 세계를 갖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 전기, 이게 수증기에서 전기를 내려서 천둥 번개를 칠 적에 그게 보입니까?
그럼 안 보이지. <laughs>
사람의 이 저것을 눈에서 눈 피스를 해서 그 빛을 나가는 거거든요.
예,
그게 바로 총재님이 그걸 갖고 계셨으니까.
예, 예.
그리고 총재님이 그 기운을 다 받아가지고 오니까 아무 저것도 없어요. 우리 총재님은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야, 이제서 이제 총재님이 그 기운을 줘서 만약에 총재님이 저거 오면은 제가 뉴욕에서도 그 기운을 한번 여러 사람한테 다 얘기해 줄 거야. 그러고 그랬거든요.
아, 그렇죠. 요번에 24일 날, 24일 날,
네네.
자, 지워봐.
요번.
지금 저 사람이 나하고 한 시간 이야기를 하는데, 저 사람 말은, 내가 하늘에서 온 신이 틀림없고 천신이고, 이 우주에 있는 모든 종교의 뭐 예수나 석가나 이런 거는 그냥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거고, 허경영이가 이렇게 와서 세계를 통일해서 황제가 되고 지상낙원이 된다는 이야기를 계속해요. 쭉 하죠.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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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